창현데코에서 주문한 P200 PVC 시트 천오백이십 폭을 저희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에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하고 지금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또 제가 가까이서 출력 품질부터 한번 체크해 보고요. 또 이 원단의 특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P200 PVC 시트의 출력은 시작했습니다. 아, 역시 저희 C컬러로 출력을 하니 참 부드럽게 나오긴 합니다. 예, 저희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와 P200의 궁합 어떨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저희가 출력 외에 현장에서 부착했을 때의 그런 느낌까지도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원단이 이백 마이크론 이상이 되니까 두껍다는 장점은 있지만 과연 그 장점 외에 출력의 상태, 예, 저희가 이렇게 C칼라 외에 그 다음에 사 칼라, 라텍스까지 모두 다 테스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원단이 괜찮다면 저희도 이 원단을 주력으로 사용해 볼 생각이고요. 특히 원단이 얇아서 생기는 시공에 관련된 문제가 제일 커요. 저희가 이제 엘지 시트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시공의 어려움을 가장 많이 업체에서 호소를 합니다. 그래서 코팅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UV는 코팅을 하시면 안 돼요. 라텍스나 이런 솔베는 뭐 수성도 그렇고 그런 거는 코팅을 해도 되지만 UV는 코팅을 하면 차후에는 그 코팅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팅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듯이 코팅을 안 하는 것이 가장 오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어떤 시공의 용이성까지 체크할 수 있는 이 P200 시트를 예, 저희가 쭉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뭐 일단 출력이 나오면 또 자세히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아, 이런 칼라는 정말 뭐 저희 C칼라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칼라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출력은 원활하게 되고, 이 출력이 끝나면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P200 시트에 저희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 샘플 출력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일단 출력 품질부터 검증을 해 보겠습니다. 자, 조금만 더 펴주세요. 그래서 맨 위에까지.
예. 자, 톤 자체는 이게 무광의 시트라 약간 코팅한 느낌이 나와요. 우리 보통 일반 시트에 뭐 솔벤이나 라텍스로 출력을 하고 또는 뭐 켈 코팅한 느낌, 그냥 봐도 코팅한 느낌이 나오고, 두께도 어, 후지를 정확하게 벗겨 봐야겠지만 코팅한 느낌이 나와요. 미세한 글자들. 어, 자, 어느 게 제일 작을까요? 글자가? 아주 작은 글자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지금 또 창현에서 어, 이 제품을 출시하고서 창현에서 도움을 주시려고 또 전무님하고 이렇게 또 차장님이 같이 오셔가지고 보는데, 어, 어떠세요? 이거 보면? 느낌이?
확실히 팔 칼라라 두께감이 사색보다 정말 나가서 안 깨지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예. 두께감이 있죠. 예, 예. 예. 한번 거, 거기서 한번 저, 한번 접어봐 주실래요? 한번 일반 우리가 심하게 테스트 하듯이.
네네.
예. 와, 멀쩡하네.
원래 이 정도 하면은 기존에는 다른 시트들은 깨졌잖아요.
예. 그, 그, 그렇죠. 예.
여기가 좀 따뜻해서도 있겠지만
야, 이거 너무 세게 접으신 것 같은데. <laughs> 야, 아니 멀쩡한데?
이 정도는 해야 되죠. 네.
자, 유브이의 이게 가장 큰 단점일 수도 있는데 피브이씨하고 궁합이 안 맞으면 이게 크랙이 가거든요, 시트가. 한번, 예, 벗겨봐 주시면. 야, 또 어, 창현에서 또 걸작 시트를 하나 또 이거 출시했네요. 그러니까 참 이 쓰는 사용자들의 그 갈증을 이거 해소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오, 이거 굉장히 두껍네.
어느 정도로 하는지. 네.
야, 이게 진짜 그냥 이렇게 봐도 코팅한 느낌이에요. 그냥 코팅한 시, 시트지?
네.
야, 이백 마이크론이면 정말 코팅한 두께하고 거의 흡사한 거죠.
네네.
자, 지금은 일부러, 자, 이런 자연광, 우리가 거의 시트를 뭐 실내도 설치하지만 야외에서 설치 많이 하니까 자연광에서 봤을 때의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예, 이렇게 햇빛이 드는 곳에 가져와 봤어요. 오히려 햇빛이 드니까 이미지가 더 사는 것 같아요. 이 그늘진 데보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그늘이 져 있는 데는 이렇게 무광 느낌이 좀 더 많은 것 같고, 이렇게 자연광 햇빛이 드는 곳에서는 와, 이미지가 확실하게 사네요. 지금 저희가 이거 텐 컬러로 출력하니까 부드러운 이런 영역 개조까지 다 표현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제 나중에 외부에서 시공하는 저 영상으로 또 보여드릴 텐데, 그냥 일단 스크래치는 이렇게 헤라로 한번 그냥 막 문대봤어요. 예. 우리가 외부에서 이렇게 막 박박 문지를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제 간혹 잉크가 안 좋은 것들은 또 흘러내린다고 그래요, 잉크가. 그래서 저희가 이거 퐁퐁물까지 한번 뿌려서 다 테스트 해볼 겁니다.
자, 지금은 이제 UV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에서 테스트한 출력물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라텍스, HP 라텍스 삼천이백에서 똑같이 해서 또 스크래치 테스트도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저희 오 미터 장비까지 쭉 테스트 다 해보고, 다음에 이제 외부에서 시공도 저희가 다 체크해 보겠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결과가 다 끝까지 봐야 되겠지만 시공하시는 분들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예, 원단 피브이씨가 그렇게 이백 마이크론이면은 뭐, 어, 거의 코팅한 두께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해보고, 예, 그 결과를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 테스트 출력물입니다. 어, 창현 지금 직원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스크래치 테스트를 지금 다 해보고 계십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손톱으로 긁어서 그런 까지는 문제가 있는지, 예, 또 기존에 샘플로 한 사 칼라하고 비교를 해보고 컬러도 비교해보고 지금 이렇게 일부러 다 테스트를 해주고 계십니다. 예, 더 자세한 거는 외부에서 한번 시공해보면 정확하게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출력물은요, 저희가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 그 다음에 라텍스 삼천이백, 그 다음에 에프 오천 오 미터 폭 UV 장비, 이 세 장비에서 예, 이렇게 출력을 하였습니다. 자, 일단 품질은 아무래도 자, 아, 뭐 저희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가 좀 더 세밀하게 출력이 된 거로 보여요. 색감도 뭐 삼삼공공 에이치도 괜찮고 라텍스도 괜찮고 뭐 전반적으로 다 잘 나왔네요. 데이터가 좋아서 그런 건가 뭐. 일단은 저희가 일반 플라스틱 헤라로 일단 시공하듯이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실제로는 저희가 유리면에 부착을 해볼 건데 그 전에 전체 출력된 것하고 한번 이 헤라로 긁어 보겠습니다. 자, 긁어줘 보세요. 이게 라텍스죠? 예, 박박 긁어줘 보세요. 박박. 어, 스크래치 어때요? 없, 없죠? 라텍스 일반 헤라로 했을 때, 자, 스크래치 없습니다. 네, 없어요, 없어. 자, 그 다음에 라텍스의 색감, 얼굴톤 색감 이렇습니다. 자, 다음은 에프 오천. 에프 오천은 뭐 당연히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유브이라, 예, 뭐 박박 긁어도, 예, 당연히 없죠. 저희 에프 오천은 사 칼라입니다. 오 미터 폭 장비인데 사 칼라에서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 시트가, 이 P 이백 시트가 이런 자연광에서 오히려 좋아 보이네요. 지금 이거 보세요. 햇볕에 닿으면 무광인데 이미지가 더 사는 경향이 생겨 있네요. 자, 다음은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 뭐 이거, 이건 텐 칼라. 이건 뭐, 이것도 뭐 전혀 스크래치 없죠. 예, 있을 수가 없겠죠. 예, 전혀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근데 퀄리티 삼삼공공 에이치, 에프 오천, 라텍스 삼천이백. 아, 정말 뭐 다 모르겠네요. 근데 섬세한 부분은 역시 C컬러가 표현이 잘 됐고요. 이 시트의 특성이 햇볕을 받으니까 이미지가 더 사네요. 어, 희한한 증상이 있네요. 지금 보십시오. 이렇게 햇볕을 받으면 오히려 이미지에서 이렇게 무슨, 아, 조명을 킨 듯한 느낌이 생겨요. 이건 무슨 경우죠, 이건? 예, 꼭 조명을 켠 듯한 느낌. 아주 희한한 상황입니다. 자, P 이백 출력과 라텍스 UV 테스트 결과는 아주 대만족입니다. 에프 오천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게 에프 오천 오 미터 출력 장비에서 시트 출력은 불가했습니다. 특히 엘지 시트 출력 불가였어요. 근데 이 P 이백 시트는 원활하게 출력이 됩니다. 그러면 저 장비에서도 대량 작업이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기존에는 출력 불가였어요. 시트류는 아예 출력 불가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출력이 가능해졌습니다. 아, 저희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 시트겠는데요. P 이백 시트 창현에서, 예, 오이엠에서 생산한 P 이백 시트를 이렇게 출력 테스트 해봤는데 출력 테스트 아주 대만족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주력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필드 테스트 윈도우에 한번 저 퐁퐁물 뿌려서, 예, 테스트 해보고 그 결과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입춘입니다. 입춘의 영하의 날씨고요. 일부러 영하의 날씨에 이 시트 시공 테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일단 퐁퐁물로 유리에 뿌려 놓고요. 자, P200 이백 마이크론 시트에 UV로 출력한 제품을 시공 테스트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후지 이제 벗겨내고요. 후지 벗겨내도 이백 마이크론입니다. 저희 엑스트라 삼삼공공 에이치 C컬러로 출력한 데이터이고요. 자, 이 제품을 윈도우 영하의 날씨에 한번 부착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헤라로 한번 박박. 예. 자, 일단 뭐 현장에서는 더 큰 작업도 할 수 있겠지만, 예, 저희가 일단 요 정도 사이즈로 어, 테스트를 예, 진행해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UV로 출력한 P200 시트는 예, 뭐 전혀 문제 없어요. 잉크 빠짐도 없고, 아, 설치하는데 뭐 전혀 두께감이 있어서 문제가 없죠. 이렇게 잘 설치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희 신제품 P200 시트 이백 마이크론 시트에 UV 출력하여 윈도우에 설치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영하의 날씨입니다. 한번 탈착도 해볼까요? 탈착 한번 해볼까? 뭐 탈착이야 뭐 문제 없겠지 뭐. 아, 뭐 탈착이야 뭐 전혀 문제 없을 거고. 예. 자, 이제 다음은 라텍스로 출력된 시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라텍스에서 저희 HP 라텍스 삼천이백에서 출력한 P200 시트를 네, 한번 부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조건이고요. 현재는 영하의 날씨입니다. 자, 현재 영하 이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예, 영하의 날씨에서 한번 시트를 예, 부착을 해 보겠습니다. 자, 두께감이 있으니까 설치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코팅한 시트의 두께감 이상이고요. 그냥 헤라로 박박 문질러도 전혀 이상 없어요. 일반 저희 그 백 마이크론 엘지 시트 같은 경우는 자칫하면 찢어지죠, 겨울에. 그래서 항상 융헤라로 하는데 지금 이 헤라는 융헤라가 아니에요. 그냥 플라스틱 헤라예요. 플라스틱 헤라로 지금 이렇게 그냥 자 이렇게 그냥 박박 문지르고 당겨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두께감은 예, 그냥 이렇게 만져봐도 코팅한 느낌이 나요. 자, 이렇게 예, 부착하기가 간편합니다. 예, 두께감도 있어서 어, 이 상황에서 더 길거나 더 커도 크게 문제 없을 거라는 판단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유브이와 라텍스 두 가지 출력된 P200 시트를 외부에서 부착 테스트를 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P200 PVC 시트, 예, 유브이와 라텍스 이렇게 모든 점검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져온 것은 라텍스로 출력한 시트이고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 P200 시트는 장점이 이백 미크론입니다. 엘지 시트가 보통 백 미크론이니까 두 배 이상 두꺼운 거죠. 결국은 코팅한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두께감이. 시공하시다 보면 얇아서, 시트가 얇아서 뭐 찢어지고 뭐 그런, 어, 경우들이 생겨서 꼭 코팅해 달라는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두꺼워요. 그리고 두껍다 보니까 비치질 않습니다. 차폐까지 되는 거예요. 굳이 그레이 시트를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만큼 여러 가지로 현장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시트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시트는 지금 창현데코에서 OEM 생산해서 판매 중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발빠르게 빨리 테스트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이 시트를 이렇게 출력하고, 어, 부착하는 장면까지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여러분도 이 시트에 관심 있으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실 게 아니라 창현데코, 아, 창현데코가 아니죠. 그러니까 창현데코는 아주 오래전에 했어요. 창현입니다. 창현. 예, 창현에다가 연락하셔서 제가 고정 댓글이라도 그 연락처 이렇게 드릴 테니까 문의하셔가지고 테스트 해보시고 괜찮으시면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이 시트 판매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더 나은 시트를, 예, 출력해서 제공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린 겁니다. 앞으로도 다른 제품이라도 좋은 제품이 있으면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단 좋은 제품이어야 합니다. 예, 절대 후진 제품 이런 것들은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좋은 제품은 많이 알려드리고 저희도 또한 많이 사용하겠습니다. 자, 아주 발색 끝내줍니다. 라텍스의 발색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네, 출력 잘 되고요. 부착까지 전혀 문제없이 잘 되는 시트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시트를 발주를 해서, 어, 재고를 갖고서 본격적인 출력 서비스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굳이 비용 들여서 코팅하실 필요 없어요. P 이백 시트에 다이렉트로 출력해서 시공하시면 됩니다. 검증 다 끝났습니다. P 이백 시트를 사용해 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P 이백 시트 저희가 리뷰를 하고 소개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소재나 또 좋은 장비가 있으면 적극 저희가 촬영을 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제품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문의 주셔도 돼요. 댓글 환영합니다. 예, 댓글로 많이 문의 주세요. 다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